오케이. 이번 강화에 내가 목숨을 건다. 이거 강화 성공해서 발가락 분쇄기 판 다음에 치킨 사서 집에 들어가는 거야. 호, 완벽한 계획. 자, 갑니다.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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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진짜로 깨진 거야?
종국아, 이 돈 꼭 오늘 생일인 동생을 위해서 깐부치킨 사와.
아!
알았지?
아, 치킨 꼭 사오라 그랬는데 돈이 얼마 있었죠? 2,000원밖에 없네. 이거는 치킨 못 사는데 적어도 10,000원은 있어야 뭐 옛날 치킨이라도 사가든가 하지. 아, 어떡해. 어? 아, 저 사람한테 10,000원 빌려야 되겠다. 무슨 일이시죠? 아, 저기 선생님, 진짜 진짜 죄송한데요. 10,000원만 빌려주시면 안 될까요? 제가 치킨 사가야 되는데. 그럼 이건 어떠십니까? 저와 딱지치기를 하는 겁니다. 아, 선생님께서 이 빨간 딱지, 파란 딱지 하나를 고르셔서 만약에 저한테 딱지치기를 이기신다면 요 10,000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혹여나 제가 이긴다면 저는 가볍게 땅콩을 한번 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선생님, 뭔가 사기꾼 같은데 이걸 제가 왜 해야 되나요? 강요하는 게 아닙니다. 꾹님께서 저한테 먼저 말씀을 거셨고 꾹님께서 선택하시는 겁니다. 그래, 어차피 내 몸으로 때우는 거니까 오케이, 하겠습니다. 저는 빨간 딱지로 할게요. 제가 빨간색을 옛날부터 좋아했거든요. 좋습니다. 그럼 꾹님께서 빨간 딱지로 하고 저는 파란 딱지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성공할 거야. 내가 왕년에 딱지치기 진짜 지존이었다고. 아! 아이고, 뒷면이 나왔네요, 선생님. 그럼 저도 한번 쳐볼게요. 아이고, 넘겨버렸네요. 제가 이겼으니까 땅콩. 아우! 아우! 어떻게 계속 하시겠습니까? 오케이, 오케이, 한 번 더! 아! 어이구, 또 넘어갔네요, 선생님. 땅콩. 아우, 아우, 한 번 더 해! 아우씨, 이거 풀 붙여놨지? 어이구, 또 넘어갔네요, 선생님. 한 번 더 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오케이! 넘어갔어! 아이고, 져버렸네요. 일로 와, 일로. 아, 잠시만요, 선생님.
만약에 혹시나 이와 같은 도움이 또 필요하다면 이 명함의 번호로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뭐야? 자존심 상해. 나는 이딴 도움 필요 없어! 에이, 괜찮아. 무슨 그딴 사람이라 해서 재수없어. 치킨이나 시켜야 되겠다. 10,000원 받았으니까 12,000원이니까 시킬 수 있지. 내가 아까 버렸는데 이거? 아, 잘못 버렸다. 10,000원을 버렸. 아이씨, 그래도 전화해봐야 되겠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뭐야, 여기 어디야? 아우, 머리야. 이거 뭐야? 옷이. 아우, 이거 뭐야? 따워, 아, 따워! 아, 따워, 따워. 어르신. 어르신도 여기 도움받으러 오셨어요? 어르신, 제 말 안 들리세요? 할아버지! 할아버지!
내가 요즘 자꾸 뭘 까먹어서 내가 여기 어떻게 왔더라. <laughs>
제 번호는 586이에요. 아, 할아버지 번호는 286이구나. 할아버지, 근데 286이면 사진은 볼 수 있으세요?
넌 A드라이브 플로피 디스크도 모르냐? 이 녀석!
오!
여러분 모두 환영합니다. 여러분들은 모두 그 어떤 강요 없이 자발적으로 무언가를 얻고자 저희 오징어 다리 게임에 참가하신 참가자분들입니다. 그럼 첫 번째 게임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두 개의 달리는 말 장난감을 하나를 선택하셔서 시작점에서 도착점까지 경주를 시작하시면 됩니다.
아니, 근데 이걸 왜 하나요? 이거 하면 뭘 얻을 수가 있는데요?
게임에서 이기시면 응당한 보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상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첫 번째 게임이 끝난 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참가는 자유의지입니다. 게임에 응하시겠습니까?
내가 또 쌍문동 원코 장애인이었지. 어? 콜!
나도 하겠네.
제가 빨간 말 할게요. 저 빨간색 옛날부터 좋아했다고요.
나는 녹색말로 하겠네.
<laughs> 빨간 말이 진짜 잘 달린다고요. 어렸을 적 제가 말 달리기 또 지존이었어요, 지존.
<laughs> 어리석구만.
<laughs> 한번 해보시죠, 할아버지.
좋지?
영감님 시작할게요. 아, 영감님이 준비 시작하세요.
준비 시작!
그렇지. 방향 바꿔주고 가라! 필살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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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러세요, 영감님?
아, 아파, 아파.
다리가 하나 떨어졌어. 너 제정신이야? 어떻게 돈을 주고 사먹는 오징어 다리를 이렇게 만들 수가 있어? 이딴 게임을 왜 해?
매회 라운드가 진행될 때마다 패자는 오징어 다리 하나를 잃게 되며 더 좋은 부위의 치킨 조각이 하나씩 추가가 됩니다. 최종 라운드까지 더 많은 오징어 다리를 보유한 사람이 모든 치킨 부위를 가져가는 것이 이 게임의 룰입니다. 만약 과반수 이상 중도 포기를 할 시에는 모두가 이 치킨무만 가지고 가게 됩니다. 게임을 계속 진행하시겠습니까?
근데 왜 오징어 다리가 9개인 거죠? 오징어 다리는 10개 아닌가요?
이미 딱지치기에서 지셨기 때문에 하나를 잃은 것입니다. 공동 탈락을 할 시에는 둘 다 다리를 하나씩 잃게 됩니다.
어차피 시작한 게임 치킨무만 두고 갈 순 없지. 계속 하겠습니다.
나도 하겠네.
포기하세요, 영감님.
지금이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잘하는데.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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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참가자께서는 각자 원하시는 그림 앞에 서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영감님 원하는 그림 앞에 쓰래요. 어떤 거 할 거예요? 이거는 뭐 바늘인 거고 뭐야 이거는.
혓바닥이야.
뭐 원하는 거 선택 먼저 하세요.
서 있잖아.
아, 바늘 하실 거예요? 그럼 저는 이걸로 할게요.
그래.
아, 뭐예요? 원하는 그림에 썼습니다.
이번 게임은 달고나 뽑기입니다. 해당 도구를 활용해 지금 지급드리는 달고나를 실패 없이 성공시키면 이기는 게임입니다.
그렇지. 그렇지.
아니 혀로 어떻게 뽑게 뽑으라는 거야 달고나를.
그렇지.
원하시면 언제든지 기권하시거나 게임을 중도 포기하실 수 있습니다.
아, 아닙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이겼다! 저 이겼어요! 저 완벽하게 뽑았다고요!
이번 게임은 줄다리기입니다. 각자 이 줄의 끝을 당겨 더욱더 길게 끊어지는 쪽이 승리합니다.
아싸! 그렇지! 이건 완전 내가 이기는 게임이지.
줄다리긴 힘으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네.
에이, 그래도 힘이 일단 기본 베이스죠. 이번 판은 그냥 양보하시죠, 저한테.
한번 해봐야 할 것 같아.
아, 또 젊은 피를 또 보여줘야 되겠구만. 아니, 이게 무슨 줄다리예요? 면이잖아요.
어떤 줄이든 줄이면 줄다리기가 맞습니다. 바로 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시죠.
준비 시작!
오, 오, 아!
다음 경기는 구슬치기입니다. 각 참가자는 보시다시피 주어진 각각의 10개의 구슬을 가지고 두 가지 다른 게임을 진행하게 됩니다. 첫 번째 라운드 홀짝입니다. 각 참가자가 일정 숫자의 구슬을 주먹에 숨겨 걸고 공수 차례를 바꿔가며 홀인지 짝인지를 맞추는 게임입니다. 이기는 자가 상대방이 내건 구슬을 다 가져가는 게임입니다. 게임은 한쪽의 구슬이 반이 없어질 때까지 진행합니다.
아, 구슬 홀짝은 또 내가 자신 있는 건데요.
한번 더 보게나.
아, 짝이요.
짝, 홀이네.
예.
몇 개 걸었나? 두 개 주시고.
헤이! 또 똑같진 않으셨겠지. 짝이요.
짝, 홀이네.
어?
얼마 걸었나? 두 개 주시고. 헤이!
세 번 연속은 아니. 짝이요, 짝! 무조건 짝이요.
헤이!
아! 아, 또!
근데 자네가 방금 뭐라 그랬나? 짝이라 했는지 홀이라 했는지 기억이 나질 않아.
홀이요.
홀? 예!
아!
짝이라 그랬잖아. 어린 놈이 거짓말부터 가져와!
아! 낚으세요!
이게 인생이야.
다음은 구슬 넣기입니다. 각 참가자의 구슬이 모두 소진되기 전까지 구슬을 굴려 저 구멍 안에 구슬을 넣는 참가자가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그럼 게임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응? 다 이겼는데?
구슬 넣기? 그래, 구슬 넣기 좋아. 내가 주종목이야, 구슬 넣기. 하루 가세요. 영감님 오세요.
아니, 내가 다 이겼는데 지금.
아이씨, 5개밖에 없죠. 아, 저부터 먼저 던질게요.
그래.
아!
나와.
아이씨. 아씨.
오케이. 아!
잘 진짜 못하는구만. 해.
와, 아씨. 마지막 하나요. 저 마지막 하나요. 아.
나와. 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하. 하.
오케이, 안 들어갔어. 오케이.
무승부니 두 참가자의 오징어 다리를 하나씩 떼어가겠습니다. 다음은 징검다리 게임입니다.
에? 막 그 높은 곳에서 이렇게 막 떨어질 수도 있는 그 아주 아슬아슬한 다리를 막 건넌다는 그 징검다리?
먼저 앞에 놓인 숫자를 골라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영감님 좀 생각하고 계세요. 아, 이제 게임 다 끝나가는데 이렇게까지 열심히 했는데 빈손으로 집에 가면 이건 완전 지옥이나 다름없어. 저 숫자는 분명히 게임 순서일 거야. 나중에 하는 게 유리해. 어르신, 노인공경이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무조건 게임 자체는 1번이 좋긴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영감님이 1번 하세요. 제가 양보할게요.
허허, 자네는 참 성심이 착한 것 같아. 그럼 그렇게 하도록 하지.
그럼 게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에? 이게 무슨 징검다리 게임이야! 아!
사다리도 놓으면 징검다리입니다. 286 참가자께서 1번을 고르셨기 때문에 먼저 사다리를 골라주십시오.
허허, 내가 먼저니까 나는 왼쪽을 먼저 택하겠네.
아, 그럼 저는 오른쪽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징어 다리 개수는 2개 차이. 남은 게임은 2라운드. 이번 게임만 내가 이기면 깐부치킨은 나의 몫으로 굳혀지겠군.
다음 게임은 오징어 게임입니다. 이번 라운드는 특별히 먼저 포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각 참가자는 먼저 공격과 수비를 먼저 선택하기 위해 동전 앞면과 뒷면을 선택해 주십시오.
이번에는 영감님이 먼저 선택하세요.
그럼 내가 먼저 뒷면을 선택하겠네.
앞면이 나왔습니다.
또 앞면이 나와버렸네. 그냥 제가 먼저 수비할게요. 영감님이 공격하시죠.
그럼 게임 시작합니다. 기존 오징어 게임과 같이 수비는 오징어 안에서 두 발로 수비를, 공격자는 암행어사가 되기 전까지 한 발로 이동하셔야 합니다.
자, 영감님 공격 시작하시죠.
아, 뭐하세요 영감님? 두 발 다 드시면 아웃이에요. 아웃. 아웃 되시면 끝난다고요. 내가 우승이라고요. 내가.
응, 알아.
아니 도대체 왜?
우린 깐부잖아. 난 BBQ 치킨이 더 좋더라.
영감님!
경기 종료. 참가자 586 승리.
집 앞이잖아. 이거 깐부치킨? 내가 이긴 건가? 영감님한테 미안하구만. 엄마, 약속대로 치킨 사왔어요. 치킨 드세요.
어머, 돈 딴 데다 쓸 줄 알았더니 딴 데다도 안 쓰고 아주 그냥 이뻐 우리 아들.
딴 데다 어디다 쓸 데가 있다고요. 닭다리 드세요, 닭다리.
맛있어 맛있어. 우리 아들이 사다 줘서 그런가 더 맛있네.
엄마, 죄송한데 저 10,000원만 주시겠어요? 아이씨, 일단 그냥 출발해주세요. 아이씨, 깐부치킨 여의도점으로 가주세요.
주인님, 지금 586 참가자가 여기로 출발했습니다.
그래? 그러면 빨리 그것을 준비하게.
알겠습니다.
영감! 당신 누구야? 이거 모두 당신이 꾸민 짓이었어? 도대체 누구냐고!
자네, 저 창문 밖에 놀이터가 지금 보이나? 원래 내가 한평생 치킨집을 하면서 살았어. 내 유일한 낙은 일 끝나고 놀이터에서 아이들과 같이 뛰어노는 거였지. 하지만 세상은 점점 각박해지고 어린아이들은 학원으로 내몰리고 코로나 방역수칙까지 더해져 저 놀이터는 이제 텅텅 비어있네.
그래서 당신이 심심해서 이런 짓을 했다고?
난 아무것도 강요한 적이 없었어. 우리 가게에서 튀긴 치킨 한 마리가 가장 절실한 사람을 찾아서 스스로 선택한 결과만을 책임질 수 있는 게임을 만든 뒤 함께 놀이터 놀이를 해줄 사람을 구했을 뿐이야.
그래도 이거는 너무하잖아!
저 밖에 공중화장실이 보이나?
이렇게까지 해놓고 또 게임을 하자는 거야, 영감!
내가 지금까지 치킨 장사를 하면서 모은 돈이 450.
억? 450억?
인테리어비, 월세, 관리비, 직원들 월급까지 다 빼고 450원 남았네.
이것으로 게임 한 판 더 하지.
그래, 내가 집에 가는 버스비라도 충당하기 위해서 기꺼이 해줄게, 영감.
저 화장실에 사람이 들어갈 것 같나? 지금부터 정시까지 저 화장실을 사용하는 사람이 있다면 자네가 이 게임에서 승리하는 걸세.
저기 남자 왔다. 들어가. 용기를 내. 들어가. 아니 어딜 가는 거야? 왜 두리번거리다 가는 거야, 화장실을? 들어갔다! 역시 내가 이겼어, 영감! 봤지, 영감? 뭐야? 영감 어디 갔어요, 영감님? 아, 이게 뭐야? 도망간 거야? 이럴 거면 내가 처음부터 잘할걸. 니들 두고 봐.